아프기 전에는 몰랐던 것들, 아프기 전에는 당연한 것들이 참 많았습니다. 숨 쉬는 것, 걸을 수 있다는 것, 아침에 눈을 뜨는 일조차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아프고 나서야 보이기 시작합니다. 평소엔 지나치던 사람의 표정, 따뜻한 말 한마디, 잠깐의 햇빛과 조용한 시간의 소중함. 몸이 아프면 마음이 먼저 낮아집니다. 그래서인지 이전보다 더 참아지고 기다려지고 이해하게 됩니다. 버티는 법이 아니라 쉬는 법을 배우고 이기는 법이 아니라 살아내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. 아픔은 원하지 않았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체험합니다. 속도를 늦추는 법, 나를 돌보는 법, 그리고 남의 아픔을 함부로 재단하지 않는 마음. 아프기 전에는 몰랐던 것들이 아픔 이후에는 삶의 기준이 됩니다. 그래서 그 시간은 지나고 나면 고통이 아니라 깊이가 됩니다.